안녕하세요. 클럭의 뮤즈 박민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클럭 스트레칭 마사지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편안하게 누워서 목부터 골반까지 시원하게 풀어주는 클럭 스트레칭 마사지기가 요즘 정말 대세인데요. 제 주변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클럭 스트레칭 마사지기 어떠냐고 물어봐 주시더라고요. 실제 저는 이 마사지기 매니아로서 매일 밤 하루의 피곤함을 이 위에 누워서 구석구석 풀곤 한답니다. 그리고 제 주변 친구들, 가족들, 그리고 스태프분들까지 제가 정말 <laughs> 선물을 많이 했어요. 클럭 스트레칭 마사지기는 하루 종일 온 가족을 위해 수고하시는 우리 엄마들, 매일 공부하느라 잠깐 운동할 시간도 내기 어려운 아이들, 그리고 늦은 밤에 퇴근하시는 아빠와 모든 직장인들까지 가만히 누워서 편안하게 마사지 받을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. 하루 24시간 언제든 눕기만 하면 행복한 힐링 타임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클럭 스트레칭 마사지기의 가장 인기 비결인 것 같아요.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클럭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사지기는 역시 클럭이죠.